네, 안녕하세요. 스테빈스의 오피스텔 이야기 이제 11번째 동영상입니다. 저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저희 그 파크베버 오피스텔이 이제 입주 1년이 지나다 보니까 아유, 전월세 맞추느라고 상당히 바빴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되고 오늘 일요일 날 이렇게 좀 한가할 때 나와서 하나 찍게 됐는데요. 이번 내용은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희 상담하는 저희 파크베버 계약자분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다가 세금 관련돼서 상담을 하다가 알게 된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거용 오피스텔이 주택수에 포함되면서 종부세에 영향을 주죠. 합산이 되니까. 그게 언제부터였냐 하면은 2018년 9월 13일 9.13 조치 이후부터는 주거용 오피스텔 모든 것들은 다 모든 4년이든 8년이든 주택수에 포함돼서 종부세에 합산되는 걸로 돼 있었고요. 그 전에 2018년 4월 1일부터 그러니까 9월 13일까지겠죠. 요 사이에 등록한 오피스텔은 8년만 종부세 합산 배제가 됐었어요. 4년으로 등록하신 분들은 합산이 됐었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요번에 작년에 710 뭐 대책 발표 나오고 뭐 4년 폐지되고 뭐 복잡했죠. 그러면서 이게 풀리는 계기가 하나 생겼어요. 자, 제가 영상으로 소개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피스텔 그 주택수, 예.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뭐 산정된다, 포함한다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자, 두 가지 관점에서 주택이냐 아니냐를 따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 종합부동산세 및 양도세 관점에서의 주택이냐, 아니면 취득세 중과에서의 주택이냐, 이 두 가지로 나뉘면 되는데요. 이미 2018년 9.13 대책 때, 조치 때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으로 포함해서 종합부동산세를 합산했고요. 양도세도 다주택자 중과를 그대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작년 710 대책 때 규제지역에 다주택자를 좀 하기 위해서 2주택자는 8% 취득세, 3주택자는 12% 이런 대책이 나오면서 주거용 오피스텔도 주택 수에 산정함으로써 주거용 오피스텔이 있는 상태에서 주택을 구매할 때, 그때 또는 주택이 있고 주거용 오피스텔이 있을 때 또 주택을 구매할 때, 그럼 이제 3주택자가 되는 거예요. 오피스텔이 주택 수에 들어가면서. 사실 이 부분은 취득세 중과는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이것은 어차피 양도할 때 다 계산이 되기 때문에 뭐 미리 저축 들어놓는다는 뭐 개념, 뭐 그건 아니겠지만 어쨌건 큰 문제는 안 된다고 봐요. 오히려 이 9.13부터 계속 유지되어 오고 있는 그 주거용 오피스텔을 주택으로 봐서 종합부동산세에 합산한다. 이게 가장 큰 문제죠. 여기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저희 파크베버 계약자분도 이 문제 갖고 이제 상담을 막 하다가 사실 거기서 어떤 해법을 찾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지난번 강의 때 주거용 오피스텔, 그 종부세 관련해서 주거용 오피스텔이 주택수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 날짜만 기억하시라고 했어요. 2018년 3월 31일까지 등록된 임대주택. 이 경우에는 4년이든 또 5년도 있었어요. 5년이든 8년이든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였었어요. 뭐 물론 이제 5년 이상 임대했을 경우라는 조건이 붙긴 하지만 요게 배제가 됐고 양도세 중과도 안 됐습니다. 그러다가 18년 4월 1일 날 많은 혜택을 준다라고 좀 문제가 제기가 돼서 이때 단기 4년은 이 혜택에서 빠져나와서 단기 4년은 종합부동산세 합산으로 들어가게 돼요. 결국은 이때는 8년은 장기 8년으로 등록하신 분들은 여전히 종부세 배제의 혜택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9.13 조치 때 안 되겠다 해서 이제는 8년도 없애겠다 해서 이때부터 다시 모든 등록임대주택 이때부터 이제 취득하거나 계약한 오피스텔은 종합부동산세 합산되고요. 양도세 중과 대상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여기 뭐 제가 날짜 하나 더 썼는데 요거는 2020년 7.10 대책 이후에 민특법 개정이 8월 18일 날 됐어요. 요때 의무기간 10년 가고 기존 거 폐지되고 4년 폐지되고 아파트 등록 불가하고 여러 가지들이 나왔습니다. 요게 그때 7.10 때 발표된 그 정부 발표의 보도자료예요. 여기 보면 4년 단기 임대는 폐지하겠다. 매입이든 건설도 폐지하고 8년일 때도 아파트는 허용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돼 있었죠. 요게 아마 7.10 때 발표하면서 자 그러면은 4년으로 하셨던 분이 바로 8년으로 전환할까봐 그랬는지 요 내용을 집어넣어요. 7월 11일 대책 발표일 다음 날 이후 폐지되는 유형, 즉 4년이죠. 유형으로 신규로 등록하거나, 왜? 등록할 수 있었어요. 법이 8월 18일 날 개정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7월 11일부터 8월 18일까지는 등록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신규 등록하거나 단기를 장기 임대로 전환 시 세제 혜택을 주지 않겠다. 결국은 4년짜리를 8년으로 바꾸더라도 종부세 배제 혜택은 주지 않겠다. 그런 내용이었죠. 요것도 관련 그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에 이제 보면은 요거는 합산 배제주택에 대한 내용을 쭉 담고 있는데 그 중에 합산배에서 제외되는 주택이라는 항목이 나와요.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요즘 작아서 크게 했습니다. 단기 민간임대주택으로서 2020년 7월 11일 이후, 아까하고 내용 똑같죠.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으로 변경 신고한 주택. 자, 여기서 이 변경 요 글자를 잘 봐야 돼요. 이것들은 세제 혜택을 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 위에서 보면 요 앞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 종전에 민간임대주택법 2조 6호에 따른 단기 민간임대주택이 나와요. 그럼 이 6호가 뭔지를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찾아봤더니 삭제가 됐습니다. 자, 이게 삭제됐다는 얘기는 이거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좀 충돌이 있어요. 여기서는 2조 6조를 따라 그랬는데 2조 6조는 이미 삭제가 됐습니다.
자, 이거를 상담하면서 이제 알게 된 사례인데요. 저희 계약자분 되게 고마우신 분입니다. 이거를 알고 나서 저한테 바로 제보 하여튼 주셔가지고 제대로 좀 알려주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2018년 4월 13일 주거용 오피스텔 분양계약을 체결했습니다. 4월 1일 이후고 9.13 이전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처음에 합산 배제를 위해서 아마 장기 8년으로 등록을 하신 것 같아요. 이때는 혜택을 받았으니까. 그러다가 주변에서 뭐 여기 서부광역철도 들어오고 그러면 시세 차익 보고 얼른 팔아야지 언제 8년 동안 임대를 하냐 뭐 이런 얘기를 들으셔서 단기 4년으로 변경을 하셨대요. 아무 생각 없이 변경을 하셨는데 뒤늦게 이게 종부세 합산 대상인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저랑 이제 상담을 했는데 앞에 봤던 이런 것들 변경하더라도 안 된다. 전환 시도 안 된다. 이 내용 때문에 안 되는 거로 저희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국세청 가서 상담도 하고 막 하면서 알아낸 건데요. 여기 이제 합산 배제 요건이라고 여기 국세청에서 아마 나눠주는 그 안내서인가 봅니다. 그러니까 합산 배제 임대주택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똑같은 내용 나오죠. 18년 9월 14일 이후 조정 대상 지역 내 새로이 취득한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은 합산 배제 대상에서 제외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합산 신고 대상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아까 위에 표에서 본 거고 똑같아요. 그 다음에 보면은 4월 1일 여기 나오네요. 18년 4월 1일 이후부터 임대사업자 등록과 사업자 등록을 한 주택은 배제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법을 들어가 보면 이제 8년만 해당이 된 거죠. 4년은 안 되는 거였죠, 여기서. 근데 이 상담을 하신 분이 이분이 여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4월 1일 이후 임대사업자 등록하고 사업자 등록을 했기 때문에 된다, 배제할 수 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4년으로 했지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분은 단기 4년으로 이제 장기 8년에서 단기 4년으로 바꿨죠. 근데 그 국세청에서 세무서에서 뭐라 그랬냐면, 자, 이 단기 4년을 자진 말소하고 신규 등록을 해라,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 가능하다. 왜? 취득 시점, 그러니까 계약 시점이죠. 이분은 그 분양 계약을 체결한 시점이 이미 요 범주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4월 1일부터 9월 13일까지. 이건 8년 장기 일반 임대주택만 세제 혜택을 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분 단기인데 이거를 아까는 단기 4년을 8년으로 변경하는 건 안 된다라는 얘기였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말소예요. 말소. 자진 말소. 그럼 이제 없었던 게 돼요. 그럼 이분은 취득한 것만 남는 거예요. 여기 취득했어요. 이때 이 시점에 분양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의무기간 10년에서 여기서 신규로 등록을 하더라도 그러면 장기가 된 거지 않습니까? 장기로 등록했기 때문에 여기서 장기한테 주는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혜택을 받게 된다라고 확인하신 거예요.
좀 복잡해 보이지만 간단하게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18년 4월 1일부터 2018년 9월 13일까지 분양계약을 체결하고 등록임대주택으로 등록했는데 8년으로 등록하신 분들은 종부세 합산 배제 혜택을 그대로 가져가시는데 4년으로 등록하신 분들은 원래는 합산이었었어요. 근데 합산이었는데 또 4년을 8년으로 변경하더라도 안 되고 전환하더라도 안 됐었어요. 근데 8월 18일 민특법이 개정되면서 4년이 폐지 대상이 되면서 자진 말소를 할 수 있게 해놓다 보니 이거는 변경이나 전환이 아닌 자진 말소하는 거기 때문에 없어지는 거죠. 말소시킨 거잖아요. 그리고 요때 신규 등록을 하면 내가 분양계약을 체결한 시점이 이 시점이기 때문에 장기 일반 임대주택에 주어지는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상당히 제보해 주신 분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막 상담하는 게 즐겁습니다. 상담하다 보면은 제가 모르는 것들을 알게 돼요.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보다도 이 오피스텔에 투자해서 세무서를 쫓아다니고 구청을 쫓아다니는 그분들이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말을 저도 경청하니까 이런 내용도 나오게 된 것 같고요. 제가 모르는 부분이 있는 것도 지적해 주시면 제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